일단, 어, 인디게임의 영업 마케팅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일단, 누군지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넥슨에서 사업부서와 개발부서에 다 합격했었고요. 지금부터 2년 1개월 전에 아이보크리에이브라는 회사를 창업했고요. 현재는 드림에스 대부라는 회사에서 계속 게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모바일 게임을 개발하고요. 그의 다양한 용역 개발 및 심지어 뭐 인력 알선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 2014년 3월에 어, 개인사업자 1인 창업 시작했고요. 사실 그동안 뭐 외부에 알려지든 알려지진 않든 간에 굉장히 쉬지 않고 여러 일들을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2분기에는 드림엑스 대구라는 법인으로 전화를 했고요. 또 2분기에는 두 개의 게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저 혼자 시작했고요. 그리고 한해가 갈수록 우리 인력들이 100% 증가해가지고 한 명, 두 명, 올해는 네 명까지 증가했습니다. 네, 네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어, 먼저 창업을 한 이유부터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2014년 그 즈음에 굉장히 창업 열풍이 좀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누구나 100명이면 100명 모두 다 창업할 이유가 있겠지만, 어, 제가 창업한 이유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2014년도에 허니버터칩이 굉장히 인기잖아요 어, 먹고 싶었는데 다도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많았단 말이죠. 근데 그때 또제 주변에서도 항상 사람들이 어, 나도 창업할래, 누가 창업했대 뭐 이런 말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남들도 막 창업하고 전반의 사회 분위기가 창업을 막촉진할려는 약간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창업을 해봐야겠다. 정말 캐주얼한 마음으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2년 1개월 전에 어 강남 세무서에 가서 개인사업자를 내고 어떠한 비전이라든지 어떠한 계획이라든지 큰 그림 없이 일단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을 창업을 하고 혼자 했더니 당연히 혼자 일을 하고 혼자 밥을 먹죠. 그래서 어디서 시작했냐면 선릉역 쪽에 있는 디캠프라는 곳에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이곳이 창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 창업을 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만히 있다보면 뭔가를 만들어야겠다는 그런 의욕이 생기더라고요 네. 이때가 이제 3월이었는데요 점점 밖에 나가서 봄바람도 차갑고 뭔가를 만들어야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뭔가를 하나 만들어야겠다 게임 회사를 다녔으니까 당연히 게임을 하나 만들어 봐야겠다 하지만 저는 프로그래머도 아니고 디자이너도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회사의 CTO인 배경이사가 당시 졸업반이었거든요. 학교. 그 친구를 잘 설득하여 게임을 하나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3개월 동안 이 야전에 나와있다 보니까 배도 고프고 이 사회 부조리에 대해서 약간 분노하게 되고 막 그런 화가 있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당시에 뭐 부패정신이라든지 부패공무원 재벌이세들을 패는 때리는 그런 게임을 하나 개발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느끼게 쓰이는또 공감하시는 분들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회사를 나와서 뭔가 작은 조직을 만들어서 게임을 만든다. 열심히 만드는 데까지 달려왔습니다. 자, 요즘 같은 세상에 구글 플레이, 애플 앱 스토어에 게임을 올린다고 해서 과연 얼마나 다운이 일어날까요? 정말 하루에 적게는 한두 번? 많아야 10번 이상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람들이 과거에는 많은 사람들이 어떤 게임을 찾아본다든지 그런 노력을 했는데 요즘은 마케팅에 노출되거나 또는 그런 오픈 마켓에서 에디팅해주는 또는 추천해주는 여행은 잘 다운을 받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막상 출시된 순간 겁이 터나는 거예요. 이걸 만들기 위해서 3개월 동안 달려왔는데 어 이걸 어떻게 알리지? 어떻게 해야 되는 지 겁이 나더라고요. 그렇다고 그 당시에 어떤 자본금 자체가 많지도 않았기 때문에 돈을 들여서 마케팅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아 돈을 들이지 말고 한번 이 게임을 알려봐야겠다라고 했고요. 그때 선릉역 근처를 지나가고 있는데 디스이 게임 사무실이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스이 게임 사무실을 찾아갑니다. 어떻게 찾아갔냐? 저러한 현수막을 들고 찾아갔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부끄러운 일이죠. 네. 저걸 들고 이제 디스 이스 게임 사무실 찾아간 거예요. 기자님들이 하는 편집장님이 뭐, 뭐야? 이렇게 놀라죠. 놀라고 저의 이야기를 이제 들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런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왔다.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데 저 당시에는 회사를 나와서 혼자 사업을 하는데 돈은 없고 게임을 알려야겠고 그러한 음. 니즈가 사실은 그럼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그래서 할수 있었던 것이고요. 저기 디스스 이게임 갔더니 디스스 이 게임의 편집자님이 인터뷰 기사를 써주셨어요. 그리고 그 기사가 나갈 즈음에 2년 전에 NDC가 어, 판교에서 합니다. 판교에 왔어요. 그래서 저런 걸 들고 가장 큰 강연을 가면, 김정조 회장님이 강연하시는 날 한. 2,000명의 사람들 왔을 때 저걸 지고 있었어요. 굉장히 부끄러운 일인데 어떻게든 내가 만든 게임을 한 사람이라도 다운을 받게 만들고 싶다. 라는 더 열망이 컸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요. 네, 몸으로 때웠어요. 몸으로 때웠더니 한 기사가 나가고 NDC에 오고 한 일주일 사이에 2,000건의 다운로드가 일어났습니다. 사실 뭐 요즘 같은 세상에 2,000건의 다운로드가 큰건 아니죠. 넥슨 네, 같은 메이저 회사들이 게임 오픈과 동시에 1분 만에 1분 만에 달성할 수 있는 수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요즘 이천건 다운로드 시키는 얼마가 될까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앱을 설치하는 CPI라든지 앱을 설치하고 실행한다든지 앱을 설치하고 특정 뭐 레벨에 도달시키는 게 한다든지 같은 c p e CPA를 하는게 따라서 최소 60만 원에서 700만 원에 도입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자발적으로 앱을 다운 받았다면 사실 700만 원에 가까운 또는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 있다고 볼수 있는 거죠. 잠시 부끄러웠지만, 잠시 쪽 팔렸지만, 그거의 가치는 사실 700만원 이상의 가치라고 요즘의 수치로 선정을 네. 할수 있습니다. 사실 영업 마케팅의 첫 번째 키워드는 몸빵입니다. 그 게임을 개발한 사람, 또는 그 게임을 개발을 책임진 사람이 몸으로 어떻게든 때우면 다운로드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활동도 부담적인 효과가 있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뭐, 몸빵을 딱 했더니, 많은 분들이 도 네, 사운드가 계속 안나오요 네. 사운드가 안 나오는데요. 여기 이제 송강호 씨가 이런 대사를 하죠, 영화 속에서. 밥은 먹고 다니냐? 제가 저렇게 하고 났더니 주변 분들이 저한테 만날 때마다 밥은 먹고 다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도움의 손길이 오기 시작합니다. 사실 용역이라는 걸 하려고 할 생각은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개발해볼 수 있니, 이런 것도 할수 있니라는 그런 도움의 손길 오면서 밥을 먹고 다닐 수 있게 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회사에 선순환 구조가 들어오는 거죠. 돈이 들어오면 다음번 일을 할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 당시에는 뭐 아시는 분이 너무 바쁘다고 해서 그분을 대신해서 회의에 참석해서 페이록을 작성해주는 10만원짜리 용역도 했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회사 내에 돈이 들어오게 만듭니다. 돈이 들어오게 해서 다음번 작품을 할수 있게 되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아 이제 2천 다운로드를 했으니까 만 다운로드에 도전을 해보자. 나는 그럼 만을 생겼어요. 그래서, 심플한 퍼즐 게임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자친구에게 선물을 주는 한복 그리기 퍼즐 게임을 만들었는데, 이걸 만든 다음에, 이번에 그러면 나도 다양한 이런 게임회사의 홍보팀을 하듯이 매체들의 보도기사를 보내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도기사를 한번 보내봤습니다. 여자, 어, 여기 보도기사 약좀 재밌게 썼어요. 여자친구에게 36개월 할부로 차에 선물하고, 할부 8개월째 이걸 통보를 받았으나, 그녀가 돌아올지도 모른다면서 남은 28개월의 할부를 묵묵히 갚아나가보 있는 지인의 안타까움이 개발 동기가 되었다. 이런 식의 내 여친의 대장 메일이 없어라는 게임을 출시했고요. 이 기사가 나간 이후에 다양한 매체에서 이 기사가 다시 재탄생하게 됩니다. 아니, 전 몰랐어요. 저런 게 나왔는지 몰랐는데 자고 일어났더니 다운로드가 1만 건 넘는 거예요. 다양한 매체에서 실행해서. 어떤 재미있는 요소, 바이럴 요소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 다 알아요. 본인의 사연인데, 본인의 사연인데, 부끄러우니까 지인의 사연이라고 말한 거죠? 다 알아요. 결제해 드릴게요. 하면서 결제가 부르고 생기는 겁니다. 아, 이렇게 하시고 또일만 다운로드 없는 게임을 하나 해 봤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이 다운로드라는 거에 집착하느냐? 사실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모바일 게임 마케팅이라는 것은 다운로드에서 시작할 수 밖에 없습니다. 그 게임을 말하는 지표들이 다양하게 있지 않습니까? 뭐 리텐션이라든지 ARPU라든지 뭐, d a u 라든지그 모든 지표들은 다운로드가 일어나야지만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다운로드가 없는데요. 그런 지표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물론 게임의 퀄리티가 좋고 운영을 잘해서 내실을 가지고도 중요하지만 이 다운로드는 바로 마케팅의 시작입니다. 근데 이 다운로드가 하려면 고이 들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냥 대한민국 사람 다섯 명 중에 한명 다운받아달라고 평생을 쫓아다닌다면 3만다운을 챙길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시간과 노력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마케팅 비용이라는 걸 지탱하게 됩니다. 근데 그것은 이런 작은 인드게임 회사가 간단하게 굉장히 쉽진 않죠. 그 다음에 10만다운로 조절을 이제 해봐야겠습니다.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저희 오늘부터 연예인이라는 게임의 첫 페이지인데요. 이런 재미난 사연을 가지고 게임을 시작했고요. 그 영상은... 네, 이러한 탭핑? 탭핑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잘 굉장히 덥스러운게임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게임을 만들고 나서니요 어, 아무래도 게임을 아까 저렇게 볼때 이렇게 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 매체에서 기사가 나왔어요. 이거 몰랐는데 출시한 그주 토요일날 아는 지인분이 전화 오고요야 니게임이 네 네이버 메인에 떴어. 어? 찾아보니까 네이버 메인에 인벤에서 기사가 나온 겁니다. 네, 이 자리를 빌려서 인벤 감사드립니다. 네. 그래서 정확하 기억하는데 그날 토요일 5시부터 8시까지 3시간 동안 네이버 메인에 떴어요. 웹이랑 모바일 3시간 동안 실천 다운로드가 발생합니다. 근데 이0천 다운로드가 굉장히 소중한 다운로드죠. 게임이 오픈한 초기에 0천 다운로드가 발생했다는, 더군다나 이것은 단순한 마케팅이 아니라 유저들이 본인 스스로 찾아서 다운받았다는, 진성 유저라는 것이 굉장히, 어, 의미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활동을 통해서 좀 용기가 났어요. 용기가 나서 나도 메이저들 한번 따라해봐야겠다. 메이저들 마케 따라해봐야겠다. 요즘 많은 게임들이 막 메스 마케팅을 하면서 막 유명 배우를을 기용해서 c f 를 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c f 를 제작해봤습니다. 연애 자신이부터요. <laughs> 네. 이게 영혼 마케팅의 두 번째인데 모든 걸 자기 스스로 만드는 거니다 요즘 영상을 만드시는 분이 많지 않습니까? 배우 응. 섭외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돈 들지 않습니까? 본인 출연하면 되죠. 네. 부끄럽, 부끄럽습니까? 더, 붓, 더 부끄러운 건요, 게임을 아무도 다운받지 않고, 게임이 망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걸 냈더니, 영상을 만들었더니, 뭐, 헝그리 앱이라든지, 이런 매체들이 영상을 많이 실어주시게 했습니다. 헝그리 앱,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게임이, 인기순위하 올라가요. 올라가면서 노출이 되니까, 다른 사람들도 다운받죠. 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게임이 지금은 한 20만 다운로드에 가깝게 도달했어요. 이렇게, 어, 어떻게든 혼자서 발정을 치니까 되는구나, 라는 좀 생각을 했고요. 근데 이런 과정 속에서 느낀 것 중에 하나는, 사실 게임은 사실 어떤 속찬 감정이 되려면, 이런 다양한 게임 마케팅의 지표이 있습니다. 그런 지표들을 내실 있게 가춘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게임 콘텐츠 자체와 운영의 힘이 필요하네요 이런 것들 더 강화시켰을 때, 이런 영어 마케팅과 결합해서 더 좋은 시너지가 나겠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게임을 준비하고 를 있습니다. 잠시 이, 이 컨셉이 수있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런 아침부터 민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네. 이러한 그, 토끼 번식을 시키는 복합 클리커 장르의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더 컨텐츠의 힘을 늘리기 위해서 좀더 게임에 이제 본격적으로 좀 힘을 쓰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게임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이게모두의만들어 든지 주사위신 같은 그런 유의 게임을 만들고요. 1인칭 관점에서 주사위 게임을 통해가지고 불을 늘리고 부동산을 지어서 임대 수익을 받는 약간 그런 재산을 늘리는 게임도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이두 게임을 좀더 일찍 오픈하고 이두 게임 가지고 이런 식으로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인디게임 마케팅에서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라고 오늘 발표를 했는데 아좀 늦어졌어요. 늦어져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꼭 한번 어떻게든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 제 주변에 많은 창업을 하신 분들, 또는 인디게임 스튜디오 분들, 정말 뭐 다양한 분들이 많지만, 정말 게임을 너무 잘 만들어서, 게임을 잘 만들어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입소문이 퍼지고, 피처들을 바꾸어서 다운로드가 늘어나고, 돈을 버시는 분들도 있고요. 게임을 만들었는데, 게임이 잘안 나왔어. 하지만 나는 이 게임을 알리기에 너무 부끄러워. 해서 다운로드, 50건으로 게임을 접는 분들을 봤어요. 하지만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게임이 잘 나올 수도 있고 잘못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게임을 만든 사람은 게임을 책임지는 그사람은 어떻게든 간에 우리 게임이 누군가에게 플레이될 수 있는 노력을 꼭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 누군가의 플레이를 시켰을 때 설사 안 좋은 피드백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 피드백은 다음번 게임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스스로 아잘못 받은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이번에 올리고 그냥 접어야지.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좀 슬펐어요. 또주변에 그런 분들 보면서 굉장히 좀 많이 슬프더라고요. 사실 저희는 어, 어떠한 회사가 되려고 하냐면요. 사실 우리 지구의 역사가 46억 년이라는 지질학적 역사가 있는데 사실 지구상에 어떤 눈에 보이는 생명체가 나온 거는 5,5천만 년 정도. 그 전에 90%의 4 0억년 동안, 시간 동안은 이 지구상에는 단세포 생물들 중심으로 지구가 있었던 거죠. 겉으로는 아무런 움직임도 없었던데, 갑자기 5, 5천만 년 전에 지구의 산소 농도가 21%가 되는 순간, 갑작스럽게 생물들이 출현하면서 엄청난 생물의 폭발이 일어나는 시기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떤 주식고수분이 말씀드려요. 어떤 급등주가 나오려고 하면, 오랜 행보를 한 주식이 저렇게 급등을 한대요. 이두 가지의 특징은 뭐냐면, 어떻게든 간에 긴 시간 동안에 버텨야 된다는 거죠. 30, 40억 년 동안 이 지구상에서 생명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단세포 생물들이 그 심해의 물속에서 어떻게든 간에 버텨왔다고 고요 저런 주식도 꼬꾸라지지 않고 회사가 잘되든안되든 되든 간에 그냥 꾸준하게 유지해왔다는 거죠. 저런 순간에 어떤 티핑 포인트 급등의 순간이 발생하는데 어떤 회사 인디 게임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성공할 수도 있고 처음에 실패할 수도 있는데 꾸준하게 뭔가 계속 게임을 출시하고 유저의 피드백, 세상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번쳐 나가면서 더 좋은 인력을 찾고 또 새로운 자본을 수혈받고 하면서 하다 보면 충분히 그 틱핑 포인트의 순간이 탄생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굉장히 좀 25분의 시간이 짧은데요. 어, 사실 25분 동안에 지난 2년 1개월의 어떤 뭐에 대한 어떤 고해성사의 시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저는. 사실 뭐 창업을 한다는건 굉장히 힘든 일이고요. 나와서 버티는 것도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1년 2년 지나서 없어진 회사들 대부분 7, 80번째 되고요. 남아 있는 소수 회사들많이잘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그 소수 회사 중에서는. 정말 뭐, 썬데이 포츠라든지 그런 큰 회사로까지 발전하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주변에서 저랑 동시대에 창업하시는 게 굉장히 가슴이 아팠던 것 중에 하나는 창업을 했는데 게임 한두 개를 출시해 본 다음에, 어, 잘안 되네. 접을까? 라는 그런 분들을 꽤 많이 봤어요. 물론 빨리 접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겠죠. 근데 뭔가 해보지도 않고, 어, 뭔가 해보지도 않고 접는건 굉장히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뭔가를 해보기 위해서는 이런 작은 조직에서는 돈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더마케팅 할수록 더 많은 돈이 들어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디게임들이 많이 자절을 하죠. 어, 그럴수록 혼자서 돈을 들이지 않고서라도 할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다. 요즘은요, 사전 예약도 이런 인디게임 스튜디오들한테 무료로 오픈해주는 기회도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다음번 게임을 할때 사전 예약도 무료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전보다 더 강력한 홍보, 기획기사를 준비할 거고요. 전보다 더 강력한 동영상을 준비할 거고요. 당연히 그거의 전제는 좀더 진보된 컨텐츠와 운영의 힘을 근간으로 한다는 거죠. 네. 어떻게든 한다면 그런 소개 성과를 계속 거두면서 버텨나가면서 좋은 분들을 만나고 조금조금이라도 돈이 들어오면 다음번 플랫폼 할수 있는 힘이 생기거든요 물론 돈 없이 나는 한 3년, 5년 나름만 먹으면서 개발을 하겠다 이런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 중에 정말 훌륭하신 분도 많고요 훌륭한 작품에 태어나는 것도 봤습니다 근데 누군가 같이, 안좋은 그혼자 아니라 같은 조직 내에 누군가 같이 있다라고 하면 돈이란 문제가 생기면요 그 조직이 와야 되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처음에는, 그래, 우리가 석달 정도 라면 먹고 해보자 해도, 석달 후에도 라면을 먹잖아요. 그러면 말이 나와요. 우리 정말 라면만 먹고 해도 될까? 이런 말이 나오면 그 조직이 와야 되고요. 결과물도 안 좋게 되고요. 없어지면. 어떻게든 그런 영원 마케팅이라는 것이 영원이 아닐 수도 있지만, 자기 영원을 담으면 얼마든지 이 세상에서 게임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